오늘잠언묵상 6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4장 7절입니다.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명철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잠언에서 명철은 늘 지혜와 짝을 이루어 함께 다닙니다. 대부분 지혜가 먼저 나오고 명철이 따라 나오죠. 왜일까요? 지혜를 얻으면 명철, 즉 이해력과 분별력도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지혜를 얻을 수 있을까요? 잠언 8장 33절입니다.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오늘날 훈계를 듣는 것은 그리 인기 있는 일은 아닙니다. 누군가 나를 훈계하고 바꾸려 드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를 얻으려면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아버지께서 주시는 권고의 말씀과 훈계를 들어야 합니다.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 잠언이 말하는 지혜는 뭔가를 많이 알고 있거나 똑똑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이 모른다는 것을 알기에 겸손히 듣는 마음, 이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아버지께 겸손히 듣는 중에 있을 때 우리는 지혜롭게 됩니다. 이 듣는 마음이 없다면 지혜도 얻을 수 없고, 지혜가 없다면 명철, 즉 이해도 없습니다. 사실 듣지 않으니 이해할 수 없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면 왜 듣지 않습니까? 자기 이해, 즉 자기 명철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잠언은 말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어떤 사람이 자기 명철을 의지합니까? 뭔가 좀 아는 사람입니다. 지식도 좀 있고 경험도 있는 사람입니다. 그는 스스로 안다 여기고 지혜롭다 여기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지 않습니다. 들어도 주의 깊게 듣지 않고 대충 듣습니다. 안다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게 정말 아는 것일까요? 하나님에 대해, 이웃에 대해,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와 자기 자신에 대해 정말로 알고 있습니까? 동방의 지혜자요 의로운 사람으로 알려졌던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은 그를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고 표현합니다. 정말 대단한 칭찬이죠. 그는 하나님을 잘 섬기면서도 큰 부자였습니다. 게다가 인격적으로도 훌륭해서 사람들에게도 사려 깊게 행동하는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말을 남깁니다. 욥기 42장 3절 말씀입니다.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욥은 스스로를 가리켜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라고 말했습니다. 욥만 그렇습니까? 욥이 그렇다면 우리 같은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우리 주변에도 그렇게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린 자가 가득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어리석은 사람이 바로 우리 안에도 있지 않습니까? 경험 많은 노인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어린아이들도 스스로 뭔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끊임없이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가르치려 듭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자기의 명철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이해한 것이 전부인 줄로 알기 때문입니다. 미련한 것이죠. 욥기에 보면 이렇게 뭔가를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욥의 친구들이 등장해서 욥과 끊임없이 논쟁합니다. 하지만 그 논쟁은 끝이 없습니다. 그들이 교만하고 어리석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들은 자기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조차 모릅니다. 그리고 그들이 바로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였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친히 증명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욥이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적어도 이 순간 욥은 자신이 모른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참으로 엄청난 깨달음입니다. 왜입니까? 이제 그는 자기 명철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와 그분의 명철을 얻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모르고 있다는 이 단순한 깨달음이 없어서 듣지 않고 계속 자기 말만 합니다. 겉으로 말하건 속으로 말하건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무지 듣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혜를 얻지 못하고 명철에 이르지 못합니다. 그런데 욥은 어떻게 이 사실을 깨달았습니까? 하나님을 대면한 것입니다. 창조주의 광대한 지혜를 만나자 자신이 한 말들이 얼마나 어리석고 미련한 말들이었는지 깨닫게 된 것입니다. 부끄러움에 얼굴을 들 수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주장을 내려놓고 잿더미 위에 앉아 회개했습니다. 우리도 욥이 얻었던 이 지혜와 명철을 얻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내가 얼마나 무지하고 어리석은 자인 줄을 깨닫게 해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는 어리석음과 교만한 마음을 돌이켜 회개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그리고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마음 깊이 새겨봅니다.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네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아멘.